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지금은 호주에 와 있습니다. 호주에 여행을 하러 온 건 아니고 일을 하러 왔는데 이제 주말에 잠깐 이제 쉬게 돼가지고 이번에 저는 호주 시드니에 와 있습니다. 시드니 시티는 아니고 블루마운틴하고 시티하고 중간에 위치한 스코필드라는 곳에 있습니다. 스코필드. 그래서 오늘 주말에 좀 쉬는 날이라 오늘 시티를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차를 가지고 시티에 나가기는 조금 무리가 좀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주 교통카드는 마스터카드도 돼가지고 굳이 오팔카드를 안 사도 되는데 이제 저는 마스터카드로. 호주 지하철은 이렇게 위에하고 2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호주는 또 좋은 게 이렇게 지하철 자리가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30분을 기다린 끝에 탑니다. 네, 시드니 센트럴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타는 게 여기까지밖에 안 와서 여기서 이제 좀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가보시죠. 네, 지하철역에서 내렸고 가까운 곳부터 한번 구경하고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주는 선글라스가 거의 필수예요, 필수. 일단 햇빛이 너무 세서, 햇빛이 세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뭐 시드니 오실 일 있으면 선글라스 꼭 챙겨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첫 번째로 온 곳은 차이나타운의 마켓시티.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면. 여기가 이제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아서 이런 가면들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차이나타운 안에 있는 마트긴 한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또 가격이 싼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인천 차이나타운 느낌의 차이나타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식당이 거의 다 중국 식당이에요. 중국 식당. 여기가 거의 뭐 푸드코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푸드코트는 아닌데 거의 다 중국 느낌의 식당들이 몰려 있습니다. 지금 차이나타운에서 이제 오페라하우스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제 호주에 오게 된 이유가 원래 한국에서 이제 천천히 이제 돈 벌면서 여행 유튜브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제 주 전공의 일이 호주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한 3개월 정도? 그래서 3개월 정도 여기서 일하면서 이제 여행 유튜브도 여행 유튜브고 이제 브이로그도 같이 한번 찍어 올려볼까 합니다. 진짜 여유롭습니다. 진짜 좋아요. 지금 저는 시골에 살고 있는데 되게 여유롭고 되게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게 하버브리지입니다. 하버브리지. 하버브리지고 여기로 좀만 가면은 오페라하우스가 이제 곧 나옵니다. 오페라하우스. 이렇게 하버브리지를 조금 걸어 나오면 오페라하우스가 보입니다. 오페라하우스. 진짜 도시 나온 모습과 오페라하우스. 휴양지 같으면서도 휴양지가 아닌 그런 모습. 저 하버브리지에서 이렇게 쭉 걸어와서 드디어 오페라하우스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센트럴역에서 거의 한 1시간? 여유롭게 걸으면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뉴질랜드 맥주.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뭐 먹을까 하다가 이 근처에 가격대가 너무 다 높아서 그냥 노멀한 맥도날드 왔습니다. 빅맥이랑 콜라. 네, 지금은 이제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가 야경이 되게 이쁘다고 해가지고 야경을 보러 왔는데, 네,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딱히 막 이렇게 무슨 계획을 짜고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오페라 하우스랑 하버브리지 야경을 보자 하고 나온 거여서 오늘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지하철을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고 거의 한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올 때는 이게 3번 갈아타야 돼가지고 2시간 걸려서 겨우겨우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도장에서 할로윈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할로윈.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갔다가 늦게 퇴근하는 그냥 그런 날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집에서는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오자마자 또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이제 할로윈 파티가 시작됩니다. 네.
It's good? It's good? 드디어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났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해서 오늘 남은 피자를 5판 남아서 오늘 저녁으로. 네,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어제 너무 불을 태웠더니 몸이 회복이 안 됩니다. 몸이 회복이. 그래서 오늘 또 주말이고 일주일 중에 유일하게 쉬는 날이라 오늘 한국마트로 장을 보러 갑니다. 이제 마트 장을 다 보고 정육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정육점은 한국식 정육점이고 정원 미트마트입니다. 정원 미트마트. 네, 다음은 콜스에 왔습니다. 콜스. 콜스는 호주 대표 마트 중 하나인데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건 한국에서 사고, 아니 한국마트에서 사고, 여기서 안 파는 것만 한국마트에서 사고, 여기서 파는 거는 여기가 훨씬 싸서 여기서 한번 살려고 왔습니다. 설탕이 스테비아 겟. 이제 장을 다 보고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 장 보면서 오늘 하루가 장을 보느라 순삭입니다. 순삭. 그 다음에 지금 일단 집을 가서 밥을 먹고 한번 다음 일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 불닭볶음면 and 소불고기. Let's get it. 여기는 탈라왕이라는 역 앞인데, 탈라왕 여기에 왜 왔냐면 빨래를 돌리러 왔습니다. 사실 집에도 세탁기가 있긴 한데 1980년대 그때 쓰던 세탁기라고 해가지고 잘 안 빨립니다. 세탁이 잘 안 돼서 그래서 세탁방에 왔습니다. 네, 이렇게 세탁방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잘 돼 있는데 27kg짜리 16불입니다. 16.